아, 아니, 뭐, 이건 뭐 그냥 탈론이라고 그냥 끝까지 배째네.
그러니까
나 이쪽 어디로 갈 거예요?
뭐 저게 나은 게 아니면 저희
와, 아니, 이거를 역킬 가고?
와우.
아깝다. 잡았다, 근데. 아니, 이건 좀 센스가 좀 야물딱졌다, 방금.
칼에 살고 칼에 죽는다. 난 타협하지 않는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니놈들의 충성 따윈 내게 아무 의미 없다.
그래요? 음,
물꽃 따윈 없다.
음,
내가
나와 마주치지.
나 잠시만.
아, 나 근데 일부러 노리고 막 다친 부분인데 안 먹어도 존나 아깝다. 아니 나도 보고 있었어. 공이고 막 다쳤는데 저만 한 팀이고 죽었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예, 그건 이거 가요?
저거 랜턴이라서
아, 아니, 뭐, 이건 뭐 그냥 탈론이라고 그냥 끝까지 배째네.
그러니까
나 이쪽 어디로 갈 거예요?
뭐 저게 나은 게 아니면 저희
와, 아니, 이거를 역킬 가고?
와우.
아깝다. 잡았다, 근데. 아니, 이건 좀 센스가 좀 야물딱졌다, 방금. 다른 게 아니라.
아, 있었던 레션.
그래도 나였으면 방금 그냥 도망치다 뒤졌음.
이거 하면 안 돼.
좀, 나 너무 멀리 왔거든.
아, 뭐야, 계속.
이거 그러면은 도장 이렇게 봐줄게. 너 좀 아래로 가. 예. 아, 이러면 아깝다. 상대 쪽이 아니라.
아, 나 방금 플래시 빼지 말걸. 그냥 뒤질 걸 곱게. Bottom 미아야, 그건. 어차피 위쪽이구나.
예.
나이스. 역시, 역시, 역시. 역시는 역시. <clears throat>
또 집혔어.
리신 아무것도 없어요.
이거 미드 다시 한번.
빨리
이건 너무 존나
적어도 bottom 교전에서 아무것도 안 빠졌어. 얘 no궁이긴 해요. 아, 탈진 있네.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리신 아무것도 없어요.
이거 미드 다시 한번.
빨리
이거
탈진. 저만 안 빠졌어요?
나와
그건님한테. 한 칸 못 됐냐?
블루 먹고 집.
Good.
젠스컷. 이 게임 끝났. 그냥 장비
난 여기 와야 돼.
거기서
명예의 목숨 버리고
진짜 안 먹어.
이거 갈게 내가.
날뛰고 있습니다.
정글 안 보여,
너도 안 보여.
미쳐 날뛰고
<clears throat> 탑 슬슬 올라가는 중. 이제.
내가
확인.
여기서 한 턴 더 잡고 너 큐진화도 했으니까. 럭스 미아예요?
사실 큐지랑 전투에도 할 수 있었는데 정신이 좀
와드인 것 같아.
시궁창의 시체
럭스는 인정.
그건 와보실?
아, 이게 또 왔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좋아요.
살아남을 놈은
콩만 없어.
안 빠져, 안 빠져.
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.
이것만 없어.
탑 미아예요.
나와 마주치지 마.
그, 박아주긴 했는데, 최대한.
안 될 듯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 이상한데?
나도 그냥
오케이.
타협하지 않는
적을 처치했습니다.
명예의 목숨을 버리는 멍청한
응.
<laughs> 이거 뭐야?
감사링.
곧 끝.
<clears throat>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솔직히 상대팀 불쌍해.
왜 이러는 거야?
화가 잔뜩 났네.
타협하지
레알 크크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왜 이렇게 느려?
아이고.
어.
내게 아무 의미
미드, 미드, 미드 끌고 와야 돼.
아, 온다.
미드 끌고 와야 돼. 미드 끌고 와야 돼.
<laughs>
숨을 곳
어?
아유.
아!
아.
아, 아니, 근데 왜 다 빼고 있어? 잡긴 했네. 게리.
포탑을
방금은 나 그래 미스 한 번 한 거 가지고 되게 뭐라고 하네.
<laughs>
어? 아니, 근데 방금 들어가면 했잖아. 솔직히 당신도 인정하지.
살아남을 놈이 없고
그것도 맞지. 근데 이거 내가 딱 척하면 척으로, 아, 됐어. <laughs> 아, 근데 그거는 솔직히 좀 아까웠어. 잘 피하네.
주세요.
씨발. 아, 나 초식이 쓸걸. 거리 될 줄 몰랐네.
나 그,
어, 거리가 안 돼.
나 거리 안 될 줄 알았어. 내가 뒤로 입구 쓰고 있어.
오, 따라가지, 어떻게 따라가, 그걸. 아유, 되겠어? 어? 이 양반아, 노력을 해야지. 이 사람이 어떻게 쳐, 어? 젊은 사람이 요령만 하라고 말이야. 어?
따라왔는데?
자, 어시 묻혀주고.
살아남을 놈이요.
또 리타 맞았나?
어, 아칼리, 그걸 어떻게 넘어가, 아칼리가. 어,
아이고,
이거 안 죽어, 근데.
진짜 미쳤어요? 아니,
와, 무슨.
어, 뭐야.
근데 왜 안 뒤져, 씨발. 좀 뒤져. <laughs> 실화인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난 사랑해도 내 맘 가셔 잘생기진 않아도 따뜻한 그런 남자
뛸 사람.
오, 이걸 왜 맞아?
보여줘, 보여줘. 안쪽으로 들어가서 너 잡아.
없어, 없어, 없어.
<laughs>
어, 없구나.
니놈들의 정성은 내게 아무 의미.
이진 진작 죽였어.
또 나 혼자 개죽음했네.
나 근데 이 넥서스 놀이기구 이거 전판에 어디서 봤는데.
숨을 곳.
아이고.
아, 까비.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.
네네.
GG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오, 생명.